네, 오늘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 절에서 육십삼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놓고 함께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사야 말씀은 어, 처음에 읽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읽는 사람들의, 독자들의 집중력을 흐트러, 흐트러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장을들을 이렇게 구분하자면 어, 어떨 때에는 구원을 회복, 구원을 선포하는 내용, 어떨 때에는 어떨 때에는 심판을 선포하는 내용으로 묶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육십 장 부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회복을 선포하는 내용들이 어, 자주 언급되는 내용입니다. 지난주 목요일부터 시작된 이사야서 육십 장을 비롯하여 육십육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회복하실 것이라고 계속해서 언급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육십이 장 십 절부터 육십삼 장 육 절까지의 말씀 또한 어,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이 구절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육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부분 한 부분, 그다음 육십삼 장 그 이후의 부분을 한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앞된 부분은 과연 누가 구원을 이룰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시고 있고, 후반부에는 누구에게로부터 구원을 이루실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학창시절에 그런 경우 있으십니까? 수업과 수업 시간에 있는 그 짧은, 어, 짧은 쉬는 시간, 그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은 보통 무엇을 하셨습니까? 어떤 친구들은 잠을 자기도 하고요. 어떤 친구들은 그 짧은 시간 동안 매점을 가서 맛있는 간식을 먹기도 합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친구들과 나누지 못했던 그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 준비하지 못한 준비물을 빌리기 위해서 이반 저반 뛰어다니기도 합니다. 그 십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학교는, 그 교실은 뭐 북적거리고 정신이 하나도 없죠. 근데 어 친구들이, 학생들이 막 떠들다 보니까 수업 종시작 친 거를 아무도 듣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어 앞에 문이 열리고 선생님이 들어오셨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난가요?
엄한 선생님이시랐다면 <coughs> 아마 학생들을 혼냈을, 혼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조금은 친절하고 부드러운 선생님이었다면 학생들을 진정시키겠죠. 어떤 선생님이든 간에 학생들을 이렇게 자신에게 집중시켰을 것입니다. 교탁을 두드리면서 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선생님을 보세요 라고 아마 주목했겠죠. 그런데 이렇게 주목하는 그 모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도 등장합니다. 바로 육십이 장 십일 절 내용인데요. 어, 십일 절에, 십일 절에는 보라라는 내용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히브리어로는 힌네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큰 의미가 없지만 사람들을 주목하는 의미가 있, 그런 어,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들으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무슨 말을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를 주목해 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것을 시작할 겁니다. 라는 사람들을 주목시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 이 십일 절에는 보라라는 내용이 두 번 나오지만 사실 이 힌네라는 단어는 세 번 등장합니다. 한글 성경에, 한글 성경에는 딱 두 번밖에 등장하지 않지만 원어로 보면 세 번 등장하죠. 그러니까 이 십일 절에서는 굉장히 많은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십일 절 상단 부분 보면 땅끝까지 선포한다라는 그런 내용도 나오는데 그 땅끝과 선포한다는 그 내용 앞에도, 단어 앞에도 어, 굉장히 강조하는 그 관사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 절에는 어, 하나님께서 굉장히 많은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좀 억양을 살려서 어, 읽어보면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땅 끝까지 정말 중요하게 선포하실 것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원수에게 대신 보응해 주실 겁니다. 라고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주목을 끌고 있는 거죠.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누구에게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실까요? 우리 육십삼 장 일 절 처음 단어에는 에돔이 나옵니다. 이 에돔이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시작이 되었던 야곱이죠. 야곱이 이름이 바뀌어서 이스라엘이 되었는데 그 야곱의 형 에서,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에돔은 이스라엘과 남이 아니라 굉장히 멀리 떨어진 친척이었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스라엘과 이 에돔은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야곱과 에서가 장자권 때문에 싸웠던 것처럼 이스라엘과 이 에돔도 그들의 영향으로 인하여 서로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어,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강대국에 의해서 멸망당했을 때 성들이 무너지고 황폐한 그 땅을 아무 군대도 없고 왕도 없고 통치자도 없던 그 땅을 약탈했던 존재가 바로 에돔이었습니다. 사실 에돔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압제를 당하고 고통을 당했던 이스라엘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미워도 가족은 가족이니까요. 싫어도 가족은 가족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관계가 틀어졌어도 내가 위급한 상황, 내가 어려운 상황, 내가 힘든 상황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존재가 누구냐면 바로 가족이에요. 아마 이스라엘은 자신이 위협받았을 때 이스라엘은 망하기 그 직전에 아마 에돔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들의 도움을 기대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에돔은 그들을, 이스라엘을 철저히 무시했고 오히려 약탈하였고 사람들을 잡아와서 자신들의 종으로 삼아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는 그 강대국 바벨론이나 페르시아보다 더 큰 마음의 상처를 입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의 상처를 입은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에게 그 양, 그 상처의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그들을 보살펴 주신다라는 내용이 이 보이지 않는 에돔이라는 그 부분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실 눈에 보이는 성벽은 사람이 재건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은 사람이 지을 수 있어요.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 마음 가운데 있는 상처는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치료해 주시고 그 상처를 아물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어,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 절에서 육십삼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 그리고 마음의 상처 입은 이스라엘, 그 이 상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치료해 주신다라는 정말 폭넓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지 경제적인 회복과 군사력의 회복과 나라의 구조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 가운데 있는 정말 작은 상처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다라는 내용이, 그 메시지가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본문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참 녹록치 않습니다. 힘이 듭니다. 어렵기도 하고요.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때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 눈에 보이는 것들도 너무 힘든데 때로는 마음의 상처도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우리를 짓누르게 하고요. 우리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내 존재에 대해서 의심하기도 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지, 하나님의 자녀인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인지 때로는 의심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을 역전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상처조차도 치료해 주시고 이것들을 아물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무너졌던 그 마음의 성벽 또한 하나님이 재건해 주시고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구원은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의 구원뿐만이 아니라 그것도 포함하여 더 나아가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우르시고 구원해 주시는 구원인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마 우리에게는 많은 날들이, 많은 사건들이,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들로 인하여 우리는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때로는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너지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상처 또한 알고 계시고 치료하시기를 지금 기다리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